どうも 승혁です. 제가 일본어 공부를 어떤 식으로 했는지 님들한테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일본어를 공부를 하고 있다거나 아니면 공부를 할 계획이 있다, 아니면 일본 유학을 가고 싶다, 뭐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저는 오 년 전에 어, JLPT N1에 합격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본 고등학교로 편입 후에 어, 거기서 입시를 해서 대학을 진학을 해서 지금 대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어, 일본 산지는 오 년 됐네요. 음, 오 년째 살고 있습니다. 자, 아시는 분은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이 공부하기 진짜 간단한 언어예요. 일본어가 간단하다는 게 아니라 한국인이 일본어를 공부할 때 그리고 일본인이 한국어를 공부할 때 상호 간의 언어는 엄청 학습하기, 학습하기 편한 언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기초적인 뼈대 부분만 확실하게 잡아주면 충분히 인강이니 뭐 학원이니 뭐 과외니 뭐 그런 거 전혀 하지 않고도 충분히 어느 정도 궤도까지 안정적으로 올라서 자기 혼자서 학습을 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저도 그랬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독학으로 공부를 해서 N1까지 히라가나 가타카나 외울 때부터 공부를 시작을 해서 N1까지 따는데 두 달 반밖에 안 걸렸거든요. 어, 그러니까 님들도 하시면 충분히 어, 간단하게, 간단하게 노력 여하에 따라서 잘 할 수 있는 언어다 이 말입니다. 일본어 학원 같은 데 가면은 다들 막 선생님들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막 N1을 엄청 큰 목표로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솔직히 N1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와, 이 사람 일본어 진짜 잘한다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N1이 제가 볼 때는 어, 일본어라는 언어에 있어서 이 언어를 외국어지만 모국어처럼 자기 혼자 듣고 말하고 하면서 자가 발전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준점이 아닌가. 그래서 다들 N1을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일본어 공부를 어떤 식으로 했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일본어 같은 경우에는 한자가 있잖아요. 뭐 다들 힘들어 하시는 게 한자인데, 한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서점에 가시면 그 일본어 한자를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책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걸 보시고 본인에게 가장 맞는다 싶은 거를 고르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참고로 쓰세요. 한자가 음독이 있고 훈독이 있고 같은 한자인데도 읽고 읽는 방법이 다 다르잖아요. 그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외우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외우는 걸 너무 너무너무 진짜 외우는 거, 영어 단어 외우는 것도 진짜 싫어하는데 이런 한자까지 외워야 되나 싶어서 저는 이런 책을 샀어요. 일본어 상용 한자라는 책인데, 이것만으로 한 게 아니라 이거는 초등학교 과정에서 나오는 한자밖에 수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책이 끝나고 나서 한 번 더 했습니다. 저는 보시면 이 한자 하나에 대해서 그 예문이 있어요. 예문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예문을 한번 읽어보면 日本の首都は東京です 해서 동자를 토라고 음독을 하는 예문이 한 개 있고, 그리고 東口にデパートがあります 해서 동을 토가 아니라 히가시라고 읽는 예문이 한 개씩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음독으로 읽는 예문이 하나, 그리고 훈독으로 읽는 예문이 하나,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책을 하나 사세요. 이거는 필수예요, 진짜. 사서 예문을 계속 읽으세요. 그리고 한자 같은 경우에는 읽는 것까지는 어렵지가 않아요. 쓰는 게 문제지. 근데 쓰는 거는 여러분들도 그 자신을 믿으세요. 아니, 쓰, 쓰는 거는 그 쓰는 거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솔직히 일본 애들도 그렇게 한자를 막 잘 쓰지는 못하거든요. 막 레포트를 쓰면서 일상생활에서 잘 안 쓰는 그런 한자들은 바로 생각이 안 나요. 대신에 보면 바로 읽을 수는 있지. 근데 바로 생각이 안 나는데 네이티브인 애들도 바로바로 이렇게 팍팍팍팍 못 적는 한자들을 외국인이라고 쓸 수 있을까요? 못 쓸 확률이 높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목표를 낮게 가지세요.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거를 바로 읽고 쓰고 이렇게 다 하려고 그렇게 욕심을 과하게 부리시는 게 아니라 천천히 읽기만 되더라도 충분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어차피 핸드폰이든지 어, 컴퓨터로 이렇게 타자를 치시던지 하면은 다 한자는 자동 변환 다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오히려 그것 때문에 공부를 포기를 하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본인 나름대로 페이스를 조절을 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저는 처음에 저는 한자를 진짜 한자 일부터 한자 십까지도 한자로 다 못 썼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루에 열 시간인가 아홉 시간인가 정도 쓰면서 외웠어요, 저는. 그리고 문법인데요. 문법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랑 일본어가 문법이 엄청 비슷하죠. 그래서 뭐 기본적인 조사만 알아두시고 이 조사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지 그런 부분만 알아두시면 충분히 문법 부분에서는 제가 볼 때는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광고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일본어 능력시험 신아공에서 나온 JLPT 대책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런 책이 있어요. 저는 이거를 솔직히 N 파이브, N 포, N 쓰리, N 투, N 원은 그렇게 필요가 없는 건 아닌데 너무 쉬워요. 그래서 너무 쉬운 부분이다 보니까 굳이 공부를 이런 책까지 사서 공부를 하고 시험을 치고 할 정도의 가치, 가치가 없다면 좀 그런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문법서를 N 투, N 원 문법서를 사세요. 이런 두꺼운 책이 있는데 막 문법 사항이 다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하나하나 공부를 하려고 하면 양이 너무 많아요. 어? 어디 갔지? 어?
없네. 어디다가 버렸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런 보통 문법서를 사시면 맨 뒤에 조그만한 그런 책, 아, 책자 같은 게 있어요. 종이 책자. 거기에 문법들이 일부터 백까지 그냥 쫙 다 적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그 문법을 활용한 예문이 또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런 예문을 계속 달달달달달달 읽으시면 됩니다. 그런 예문을 보시고 그런 그 예문의 뜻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님들 영어 공부를 하실 때도 I love you라고 하는데 I love you라고 하는 단어에서 I는 나고 love는 사랑이고 사랑, 뭐 사랑하다 뭐 이런 동사고, 그리고 you는 너라는 뜻이니까 나는 너를 사랑해 뭐 이런 뜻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안 하잖아요. 그냥 I love you 하면 I love you, 아 나를 사랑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바로 이해가 되잖아요. 그 정도 수준이 될 때까지 예문을 보면 그 뜻이 자연스럽게 머릿속에서 이해가 될 정도로, 굳이 모국어로 번역을 안 해도 머릿속에서 이해가 될 정도로 예문을 계속 읽으세요. 예문 위주의 공부가 엄청 좋은 게 빨리 늘어요. 빨리 늘고 빨리 익숙해지고 금방 자신감이 붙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한자도 예문으로 공부하고 문법도 예문으로 공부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한자도 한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예문을 계속 쓰면서 외우라고. 그런 식으로 해서 눈에 익었던, 눈에 익고 손에 익었던 한자들이 자연스럽게 점점 이런 예문들을 반복해서 읽는 과정에서 머릿속에 들어와요. 그러면 점점 더 일본어의 학습 속도가 불이 붙어요. 점점 빨라져요. 뭐 일본어 공부뿐만 아니더라도 언어 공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그 언어 자체에 익숙해질 것, 그리고 그런 익숙해짐으로 인해서 자신감을 붙일 것, 이거 두 개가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법이랑 한자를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다, 어느 정도 토대가 잡혔다라는 분들은 이런 예문 위주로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단어 같은 경우에도 많이 늘었을 거예요. 여기 보니까 N1 문법이 백삼십팔 개라고 돼 있고 N2 문법이 백칠십오 개, 그리고 상용 한자가 이천백삼십육 개가 있어요. 상용 한자가 뭐냐면 뭐 일본 초중고에서 의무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고등학교를 나온 사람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겠지라고 일본 문부성에서 지정한 필수적인 한자들입니다. 그게 이천백삼십육 자. 그러면 총 합이 한자 같은 경우에는 음독 하나, 훈독 하나 해서 예문이 두 개씩이니까 그러면 사천 개, 그리고 N1, N2 문법에서 거의 삼백 개 가량이니까 사천오백 개, 사천오백 개에서 오천 개 가량 되는 예문이 이렇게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머릿속에 단어 같은 것들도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저는 <laughs> 샀어요.
이런, 이런 두꺼운 단어장을 사서 막 공부를 안 하셔도 어느 정도는 머릿속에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뭐 그 다음부터는 어려운 게 없어요. 하다가 뭐 드라마를 보던 애니를 보던 뭐 그런 식으로 뭐 일본어로, 일본어에 관련된 매체를 접하시면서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스스로 단어만 찾아보고 스스로 일본어 능력을 향상시킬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딱히 학원 다닐 필요도 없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뭐 엄청 당연한 얘기만 한 것 같은데 이 영상 보신 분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